자, 반갑습니다. 오토파이낸셜 김현호 팀장 인사드립니다. 자, 오늘 준비한 모델은 BMW X4 모델입니다. X4에는 이제 가솔린, 디젤, 그리고 이제 고성능 모델 이렇게 좀 다양하게 이제 트림들이 존재하죠. 가장 인기 있는 모델은 이제 가솔린 모델을 뽑을 수가 있는데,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아시다시피 지금 이제 내연기관의 시대는 점점 저물어져 가고 있고요. 지금 이제 뭐 하이브리드라든지 아니면 이제 전기차라든지 이렇게 이제 친환경적인 차량이 이제 대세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 차원에서 BMW뿐만 아니라 뭐 독삼사를 비롯해서 다른 수입차들 그리고 이제 국산차들도 관련해 가지고요. 내연기관 중에서도 이제 디젤 모델 같은 경우에는 계속해서 단종이 되고 있어요. 하지만 BMW X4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아직까지는 이제 디젤 모델이 출시가 된다라는 점, 경쟁 차종과 저울질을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실 거예요. BMW X4, 그러니까 뭐 가솔린 디젤 상관없이 보통 이제 경쟁 모델을 꼽으라고 하면은 대표적인 모델이 이제 벤츠 GLC 모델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아무래도 오늘 준비한 모델이 디젤 모델이기 때문에 벤츠 GLC도 이제 220D 모델을 이제 말씀을 안 드릴 수가 없는데요. 이제 여기서 가장 중요한 부분이 있습니다. 사실 외관 디자인적인 부분은 개인적인 성향 차이가 너무 심해요. 그렇기 때문에 뭐가 더 낫다라는 말씀을 드리기는 힘들고, 우리가 이제 옵션, 안전 기능이라든지 편의 기능이라든지 이런 이제 사양적인 부분을 말씀을 드려야 되는데, 일단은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X4 같은 경우에는 지금 풀 체인지가 되지 않았어요. 작년에 페이스리프트가 되었고 이제 올 하반기 혹은 이제 내년에 풀 체인지가 예정될 예정이고요. 경쟁 모델인 GLC 같은 경우에는 이미 작년에 풀 체인지가 되었죠. 그러니까 이제 사양적인 부분에 있어서는 BMW보다는 조금 더 앞설 것이다 라고 이제 생각을 하시겠지만 또 마냥 그런 것은 아닙니다. 워낙 BMW가 다이나믹한 주행에 최적화된 그런 차량이라고 알려져 있는데, 기본적으로 옵션 같은 경우에는 벤츠보다는 높아요. 오늘의 주인공 BMW X4는 쉽게 말씀드려서 이제 전세대 모델이라고 보시면 되고, GLC는 풀 체인지가 된 이제 신형 모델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옵션적인 부분에서는 크게 별반 다를 바가 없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고, 이제 가장 중요한 이제 비용적인 부분을 말씀드리자면은 X4 20d 같은 경우가 기본 차량 가격이 8천만 원가량 정도가 됩니다. 그리고 이제 경쟁 모델인 GLC 220D의 경우에는 7,700만 원가량 정도가 될 거예요. 근데 아무래도 이제 프로모션을 적용받고 하다 보면은 오늘 X4 20d가 아마 적게는 800만 원에서 많게는 900만 원까지 나오고요. GLC 220D 같은 경우에도 거진 그와 흡사합니다. 많게는 뭐 1,000만 원까지도 뭐 나온다라고는 하는데, 아무래도 비용적인 부분에서 기본 차량 가격이 X4보다는 GLC 220D가 더 낮고 프로모션도 X4보다는 더 높기 때문에 아무래도 경제적으로서 GLC 220D가 더 나을 수가 있어요. 하지만 X4와 GLC 220D의 주 고객층들은 아무래도 중장년층보다는 젊은 세대분들이 굉장히 많다고 볼 수가 있거든요. 이제 젊은 층 분들은 아무래도 GLC보다는 X4의 이런 이제 스포티하고 각져 있고 근육질스럽고 다이나믹 주행이 가능한 이런 이제 X4를 조금 더 선호하는 편이 맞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제 디자인적인 부분은 우리가 과감하게 빼자고요. 우리가 이제 실용성 부분만 놓고 봤을 때 GLC는 그냥 정말 데일리 카라고 보시면 돼요. 디젤 모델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연비가 좋다라는 거는 누구나 다 아는 사실이니까. 그리고 그 뒤편에는 또 뭐가 있어요? 아무래도 디젤은 이제 힘이 좋기 때문에 주행할 때도 조금 다이나믹한 주행이 가능하겠죠. 근데 이 부분에서는 GLC보다는 X4가 더 낫다. 그러면 우리가 장거리 주행을 할 때 패밀리카로 이제 많이들 이제 이용을 하실 건데 2열의 그 공간성 부분에 대해서도 저희가 말씀을 드려야 되거든요. 여기 측면부를 보시게 되면은 이제 C 필러가 이렇게 유일하게 떨어지는 곡선 형태를 띠고 있는 게 쿠페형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박스형 같은 경우는 직각 형태를 띠고 있기 때문에 그 헤드룸 공간성이 조금 여유롭거든요. 쿠페형 모델은 이제 패밀리카로 보고 계시는 분들한테는 조금 고민이 될 수밖에 없어요. 왜 그러냐면은 이제 헤드룸 공간이 협소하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한번 말씀을 드리자면은 legroom 공간과 이제 헤드룸 공간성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리자면은 GLC보다는 그래도 이제 X4 모델이 공간성 부분에서는 아무래도 조금 더 여유롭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거는 제 개인적인 견해를 좀 말씀드리고 싶은데 GLC보다는 X4가 젊은 층 분들이 조금 더 선호하는 경향이 제가 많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디자인에서도 이제 묻어나옵니다. 그게 뭐냐면 요새 트렌드는 블랙 하이 글로시입니다. X4 지금 보시게 되면은 여기 윈도우 몰딩 부분이랑 이제 사이드 미러 쪽 보시게 되면은 블랙 하이 글로시 포인트를 줬죠. 그런데 아마 GLC는 크롬일 거예요. 아마 크롬이 맞을 겁니다. 크롬이 안 이쁘다라는 게 아니라 젊은 층 분들이 봤을 때는 조금 올드하다, 이런 평들이 많고, 이제 나이대가 조금 있으신 분들은 크롬 형태를 보면은 좀 고급스럽고 럭셔리하게 느껴지는데, 어찌 되어든지 간에 X4와 GLC의 주 고객층은 젊은 층들이고, 이 젊은 층들이 디자인적으로 좋아하는 포인트는 크롬이 아니라 블랙 하이 글로시라는 점. 이 부분을 여러분들이 좀 참고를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X4 같은 경우에도 올 하반기 혹은 내년에 이제 풀 체인지 모델이 나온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잖아요. 근데 지금 이 현행 모델은 풀 체인지 이전 모델임에도 불구하고 GLC보다 더 인기가 많은 상황입니다. 디자인적으로. 여기서 이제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은 두 가지가 있는데, 이제 첫 번째로는 비용적으로 지금 진행하시기에 가장 적합하다라는 거예요. 왜 그러냐면은 가솔린 모델의 인기가 가장 많은데, 가솔린은 지금 수요층이 너무나도 많은 대신에 공급량이 부족해서 가솔린 차량을 받는 데까지 너무 오랜 대기가 소요가 되다 보니까 디젤로 선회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거든요. 이제 곧 풀 체인지를 앞두고 있기 때문에 재고는 계속해서 빠지고 있습니다. 이 말이 뭐냐면은 인기 색상으로 진행하기도 힘들 수도 있고요. 그리고 이제 프로모션도 줄어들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그러니까 연비 좋은 디젤 모델을 보시는 분들은 지금이 진행하기 딱 좋은 시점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그리고 이제 지금 현행 모델도 이렇게 이쁜데 풀 체인지가 되면은 디자인 쪽으로는 또 어떻게 변화가 될지, 옵션이나 사양적인 부분에 대해서는 얼마나 더 상향 업그레이드가 될지 벌써부터 기대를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세요. 한 가지 <laughs> 여러분들이 아셔야 되는 게, 어찌 되었던지 간에 신형 모델이 출시가 되면 프로모션이 줄어듭니다. 페이스리프트가 있고 풀 체인지가 있는데 풀 체인지가 되면 프로모션이 가장 떨어져요. 심지어 뭐 제로가 될 수도 있고요. 아니면 지금 현재 20D가 프로모션이 850만 원에서 900만 원 정도가 되기 때문에 정말 운이 안 좋으면 200만 원 가량도 떨어질 수가 있죠. 나는 좀 X4 20D 현행 디자인이 마음에 든다. 비용적으로 지금이 구매하기가 딱 좋은 시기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이렇게 BMW X4 20D 간략하게 뭐 리뷰라기보다는 구매 시점과 그리고 이제 경쟁 모델인 GLC랑 이렇게 이제 한번 비교를 해가지고 대략적으로 안내를 드렸는데요. 저희 오토파이낸셜은 전차종을 취급하고 있으니까요. BMW X4 20D뿐만 아니라 GLC도 마찬가지고요. 국산차도 마찬가지고 견적을 요청하시면 저희가 합리적으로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오토파이낸셜은 현금을 제외한 나머지 할부, 리스, 장기 렌트 이렇게 세 가지 상품을 취급하고 있고, 저희 같은 경우는 리스, 장기 렌트 관련해서는 수수료 제로로 안내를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아마 합리적인 견적 관련해서는 저희 오토파이낸셜을 이길 수는 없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저희 오토파이낸셜에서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시간에 더욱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